여러분, 지금은 지금은 공포 체험하기 직전입니다.
물풍선. 여러분, 지금 우리 물풍선을 만들어 왔거든요. 짠. 물이.
자, 하나, 둘, 셋. 자, 여기다 놓고
밟기! 저도 밟겠습니다, 여러분.
자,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엄마, 물 없는 데 있어.
어, 물이 없는데?
이거는 야, 보너스야, 보너스.
어?
보너스가 있는 거네?
아이, 그런 거지 뭘. 야, 또 가잖아.
심지어 바람도 안 들어가네. 얘를 물에다가 이렇게 적셔볼게요. 아, 형아, 그만 쓰고 내가 이거 따로 한번 해본 거거든? 던져볼게. 와!
응?
풍선이지롱! 이, 이거 뭐지? 이게 뭐지? 야! 뭐야? 하나, 둘.
이 노래 맞추면 하면 돼.
나 이거 보라색 해볼래, 이거.
아, 형 머리 맞았어.
와!
여러분, 형 보여?
어.
여러분은 일부러 제 머리에 맞았습니다.
던져버리기 전에 거짓말이라고 해.
진짜 진짜 찐. 하나, 둘, 셋.
아!
형, 형.
엄마, 나 이거 어떡해?
<laughs> 아빠, 때리.
엄마, 나 이거 어떡해?
나도 다리가 심상치가 않아?
형, 근데 어차피 이거 다 말라. 던져! 와우! 오, 뭐야?
어? 여,
야, 텐션 던지면 안 돼.
아, 참고로 여러분, 우리 이거 지금 다, 하, 다 놀고 정리할 예정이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신고하지 마세요. 무서워서 그래.
이걸 더?
와!
<laughs>
야, 엄지손가락으로 팍 눌렀어. 마지막 한 개예요.
자, 형이 찍어줄게.
여러분 보세요. 아! 여러분, 근데 이 많은 건 또 언제 하죠?
어떻게 하죠? 어. 엄마!
야, 이렇게 많어?
내일 다시 가자.
형아랑 할 거야. 내일 낮에 더울 때 형.
안 돼, 안 돼. 묵을 줄 몰라서 안 돼.
나 지금 이거 가졌었는데.
티셔츠 갈아입어.
내복! 형아, 나 지금 옷, 옷 좀 갈아입어도 돼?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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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이거
아이고.
공포체험 취소.
끝났구만.
취소가 아니라 공포체험 장비들이야. 고프로도 있고, 지금 카메라 캠코더 다 있어.
끝났구만.
안 돼.
아니, 내복!
짜잔! 눈뽕! 어? 뭐야? 응?
형아, 나 옷 좀 갈아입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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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태나 여기 검은색 줄이. 뭔데? 이건 없거든? 근데 갑자기 생겨. 이상한 징조?
오늘 공포체험 어떨 것 같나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저는 안 할 겁니다.
눈뽕!
응. 네, 여기 내가 이렇게 뭐가 보이잖아. 혹시 여기
여기도 보여.
잠깐만, 형 카메라 가려.
멈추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시간이 왔습니다. 지금 거의 밤이 돼가는데 이제 출발할 거예요, 텐치?
너무 안 가.
태연아, 너 무릎에 지금 구멍 난 거야?
응.
아, 미치겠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장비를 챙기고 다시 켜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살아 돌아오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담력체험, 지금부터 담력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Thank you.
예?
너 어딨어, 삼각대?
이 가방.
삼각대 끼우고 삼각대처럼 이렇게 해야지, 유튜버처럼.
괜찮아. 네! 네.
왜 졸로 보내 얘를?
현아, 현아, 도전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왜, 뭐, 핸드폰 하니까. 비행기 왔으면 이런 것도 한번 하고 하는 거지.
일단 맛보기로 살짝 받고 반대.
가자.
어딜?
아빠랑 가자.
아니, 나 지금 저기 살짝 봐고.
야. 어딨어?
아니!
아빠 유튜브처럼 찍어줄게.
아니, 좀 이따가!
좀 더 깜깜?
좀 이따가라고.
좀 더 깜깜해지면?
어. 지금은 담력 테스트 하러 가는 거야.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좀 더, 아빠는 너 촬영만 하는 거지. 태아가 어떤가. 오케이?
저 아빠 얼굴만 안 나오게 하고 있어. 저기. 근데 여기 뜬금없이 왜 이런 게 있는 거지? 일단 오케이. 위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일단 여기 위는 좀 이따 가볼 거고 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밑에는 그래도 빛이 있어요. 어우, 씨.
일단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위쪽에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좀 덜 무서울 수 있는데 저는 꼭대기로 갑니다. 아씨, 동물이야 이거? 아니, 와씨, 어 냄새, 와씨, 아씨 누르네. <coughs> 응. 코를 쑤시네. 씨. 진짜 에반데? 얘는 좀 이따.